안녕하세요, 내츄럴팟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vivarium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. 그동안 제가 키워왔던 오키나와 뉴트 베이비들이 많이 성장을 해서 조금 넓은 집으로 옮겨주려고 합니다. 오늘 제작하는 유리 수조는 제가 예전에 테라리움 만들 때 사용했던 수조인데요. 창고에 방치되어 있다가 오랜만에 다시 꺼내 보았습니다. 그래서 이 어항을 깨끗하게 씻고 또 이 안에 다양한 식물들을 활용해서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. 지금부터 한번 만들어 볼까요? 이제 이 안에 난석과 이 용토를 사용해서 제작을 할 건데요. 그 전에 이런 작은 화분을 가지고 물을 뺄 수 있는 부분을 먼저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. 시중에 보시면 이렇게 작은 화분들이, 플라스틱 화분들이 이렇게 있는데요. 다양한 화분을 사용해서 이 높이에 맞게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. 이렇게 얇은 화분의 경우 가위로도 잘 잘리기 때문에 높이를 맞추는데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. 요 물그릇을 이 화분에 이렇게 올려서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 화분을 가려줄 수도 있고 조금 더 자연스럽게 보이는데 도움이 됩니다. 일단 배수층을 위한 난석을 다 깔아 주었고요. 지금 여기 들어간 양은 한 3리터 정도 들어갔습니다.
오늘 사용하는 유목은 이 청크 유목인데요. 청크 유목은 굉장히 다양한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얇은 형태의 유목도 있고, 그리고 이렇게 굵은 형태의 유목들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뿔처럼 나와 있는 이런 유목들도 있는데요. 내츄럴팟에서 이 청크 유목을 판매하고 있는데 주문을 하실 때 어떤 모양을 원하시는지 알려주시면은 저희가 거기에 최대한 맞춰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이제 유목과 돌을 배치해서 이제 구조를 한번 잡아봤는데요. 접착제를 쓰지 않고도 이렇게 배치를 해서 충분히 제작을 할 수가 있고요. 이 위에 깐 흙은 이제 저희가 따로 배합을 한 배합토입니다. 조복토를 베이스로 제작을 한 흙인데 식물이 자랄 때 뿌리를 빨리 내릴 수 있게 또 도움을 주는 부분도 있고, 이렇게 알갱이가 굵기 때문에 이 안에서 생기는 곰팡이 예방과 그리고 통풍을 좀 신경 써서 만든 흙이라 누구나 쉽게 사용이 가능합니다. 오늘 준비한 식물은 일단 이끼는 비단이끼를 준비를 했고요. 그 다음에 식물은 이제 후마타 고사리, 가장 많이 사용하는 식물 중 하나인데 굉장히 잘 자라기 때문에 terrarium이나 vivarium을 꾸밀 때 굉장히 좋은 식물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싱그러움이 가득한 이 그린 피토니아를 준비했고요. 애란이라는 식물과 베고니아 핑크 서프라이즈라는 식물을 준비해서 꾸며줄까 합니다. 그리고 요 틸란드시아를 같이 한번 써보려고 하는데요. 이 틸란드시아 이름은 볼보사라고 합니다. 모양이 굉장히 특이하게 생겼는데 이 안에서 어떤 모습이 될지 한번 만들어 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이 후마타 고사리를 terrarium이나 vivarium에 사용할 때 어떻게 이제 해야 할지 모르시는 경우가 가끔 있을 수 있는데요. 보시면은 이렇게 포트를 꺼내면은 흙이 이제 가득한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위에서부터 이렇게 흙을 걷어내 주시고요. 그리고 보면은 이 안에 동그란 알갱이 같은 게 있을 때가 있는데요. 꼭 벌레 알처럼 생긴 이렇게 작은 알이 있는데 이거는 비료입니다. 그래서 처음에 하시는 분들이 혹시라도 놀라실까봐 알려드리는 거고요. 그리고 후마타 고사리 뿌리는 일반 식물의 뿌리와 조금 차이가 있는 게 고정을 위한 어떤 헛뿌리의 개념이 강하기 때문에 과감하게 이렇게 잘라주셔도 괜찮습니다.
이끼볼을 만들거나 아니면 분재에 사용할 때 이렇게 이쪽을 이렇게 잘라가지고 크게 맞게 사용을 하는데요. 테라리움이나 vivarium도 마찬가지로 이 밑부분을 조금 작게 해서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. 그래서 저는 탁구공만하게 만들어서 사용할 거고요. 그리고 보시면은 여러 개의 촉이 이렇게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. 이 후마타 고사리를 쪼갤 때는 위에를 중심으로 이렇게 잡고 가장 가운데부터 이렇게 반으로 쪼개주시면 됩니다. 쪼개면 이렇게 두 개로 나눠질 수가 있고요. 굵은 구근을 잘 보호해 주시면은 이 상태에서도 굉장히 잘 자랍니다. 그래서 이렇게 됐을 때는 버리지 마시고 이끼 사이에 잘 꽂아 두시면은 새로운 순도 볼 수 있고 자라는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작게 만들어서 테라리움에 쓰기 좋은 식물이 됩니다. 이 휘토니아 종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 포트를 받으시면은 자연스럽게 촉을 나눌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한 촉씩 되어 있고요. 이 한 포트에 보통 5촉에서 6촉이 들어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손질은 이렇게 위에 부분을 흙을 좀 걷어내 주시고요. 그리고 뿌리가 다치지 않도록 여기 뿌리에 있는 흙을 살살 털어줍니다. 그리고 테라리움이나 vivarium에 이 식물을 심을 때 굳이 이 안에 있는 흙을 다 제거하고 심는 것이 아니라 일부분은 남겨두셔도 괜찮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뿌리가 긴 부분은 가위로 살짝 잘라주셔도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심기 좋게 손질을 한 후에 이 유리수조 안에 식재를 해주시면 됩니다. 이 휘토니아를 쓰고 이렇게 남았을 경우에는 원래 있던 포트에 다시 이렇게 담아가지고 부어놨던 흙도 조금 넣어줍니다. 이렇게 넣어서 제작하는 동안 두시고 새로운 흙을 사용해서 분갈이를 해주시면은 이대로 오랫동안 키울 수가 있습니다. 이 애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빼보시면은 뿌리가 굉장히 굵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안에 있는 흙을 한번 털어보면은 이렇게 서로 연결된 걸 볼 수가 있는데요. 서로 다 연결이 돼 있죠. 그래서 뿌리를 일단 천천히 풀어주시고요. 가위로 연결된 부분을 잘라줍니다.
그러면은 이렇게 한쪽이 생기겠죠. 만약에 이 뿌리만큼 흙이 있다면은 그대로 쓰셔도 괜찮고요. 너무 흙이 얕거나 최소 2, 3cm는 돼야 하는데 그보다는 좀 얕다고 하실 때는 뿌리를 살짝 잘라주시는 건 괜찮습니다. 너무 긴 뿌리는 제거를 하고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한쪽씩 심을 수 있게 준비를 해줍니다. 너무 많은 뿌리를 잘라버리게 되면은 식물에 데미지가 가기 때문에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 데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가능한 한 뿌리는 최대한 살려둔 채로 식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모든 식물들의 뿌리를 이렇게 자르면 안 되지만 애란이란 식물 자체는 사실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이렇게 잘라주는 거고요. 다른 식물들 같은 경우에는 뿌리를 조금 잘 살려서 식재하는 게 중요합니다. 이제 식물 식재는 끝이 났고요. 이제 비단이끼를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. 오늘 사용하는 비단이끼를 보면 이렇게 큰 덩어리가 있는데요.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조금씩 이렇게 쪼개서 사용을 하셔도 괜찮습니다. 이렇게 쪼갠다고 이끼가 죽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필요에 맞게끔 이렇게 작은 사이즈로 심어도 괜찮습니다. 이 식물은 운시나타라고 하는 식물인데요. 테라리움이나 비바리움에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 식물입니다. 이 안에서 제가 한 3달 정도 이렇게 키워왔는데 자라는 속도가 환경이 맞으면 굉장히 빨리 자라지만 처음에는 자라는 시간이 조금 걸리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잘 자란 운시나타를 이렇게 잘라가지고 심어 볼 건데요. 이 끝부분은 이끼 사이에 수분이 유지될 수 있도록 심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
이끼 사이에 넣어주시면 새로운 환경에 적응을 하고 또 잘 자랄 겁니다. 이제 이 앞쪽에 자갈이나 모래를 깔아서 마무리 해주면 되는데요. 오늘은 이 오키아타 바크라는 소재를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. 이 바크의 경우 굉장히 다양하게 활용할 수가 있는데요. 아무래도 수분 유지에 좀 도움이 되기 때문에 습한 환경을 좋아하는 이런 오키나와 뉴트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. 이런 일반적인 유리에서 생물을 키울 때 탈출하지 못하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한데요. 그래서 저는 삼나무 이 막대를 이용해서 뚜껑을 만들어 주었습니다. 이런 깔망을 사용해서 이제 탈출하지 못하도록 제작을 해 두었고요. 그리고 아무래도 양서류의 경우 내부 습도가 좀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아크릴 판을 이용해서 이렇게 위에 덮어서 내부 습도를 유지하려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유리수조 안에 작은 vivarium을 만들어 봤는데요. 처음에 제작할 때 어떤 식물을 써야 할지, 그리고 어떻게 식물을 식재해야 할지 고민되는 부분이 많으실 텐데, 오늘 영상에 사용한 식물들은 굉장히 잘 자라고 누구나 쉽게 이렇게 vivarium을 만들어 볼 수가 있고요. 다음 영상에서는 조금 더 큰 사육장에 이런 vivarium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. 그 안에서도 다양한 식물들이 나오기 때문에 다음 영상도 꼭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는 앞으로 더 많은 정보와 노하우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